네, 안녕하세요. 댓글 보고 감동 많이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뭐 일일이 다 댓글을 달아드리지 못했고, 요번에 좀 개인적으로 또 볼 일이 있어서 서울도 좀 올라갔다 오느냐고, 예, 그래서 뭐 크게 뭐, 예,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서, 예, 댓글을 일일이 달아드릴 수가 없더라고요. 예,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일일이 전부 다 감사하다고 댓글 달아드릴 거고요. 예, 이제 신경 안 쓰겠습니다. 예, 뭐 하여튼 뭐 미꾸라지들, 뭐 시비 거는 사람들, 뭐 이렇게 뭐 신경 안 쓰겠습니다. 예. 어쨌든 뭐 많은 힘이 됐고요. 정말 감사합니다. 그래서 지금 오늘도 뭐 이렇게 크게 변화는 없지만, 예, 새로 잡아드리는데 잘 지키고 있다. SNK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감사합니다. 뭐 이렇게 위로와 격려가 되네요. 뭐 댓글 쭉 읽어보니까 뭐 그렇죠. 뭐 한두 분 때문에, 몇 명 때문에 이렇게 많이 기다리시고 댓글 달아주신데 제가 흔들릴 필요 없을 거라고, 예, 그게 정답인 것 같네요. 예, 많이 힘이 됐고 많이 용기 얻었습니다. 예, 감사하고요. 자, 이제 또 SNK 분석 들어가기 앞서서 크게 변한 건 없어요. 예, 지금 뭐 지지라인 딱 거는 데서 꼬리만 살짝 터치하고 올라오는 요 지금 상태인데 크게 변한 건 없고, 예, 우선 더 지켜봐야 되겠죠. 쭉 이제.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선 저점이 올라가는 것만 확인하셔도 괜찮습니다. 뭐 여기서 한번 무너졌지만 다시 한번 올리고 다시 한번 저점 올리고 있는 상태. 예, 뭐 이 121선까지 오겠냐? 안 올 것 같고요. 예. 예, 여기 또 저항이 상당히 세요. 예, 요 라인 자체도 그렇고, 이제 저항만 잡아드리면 여기 저항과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이 저항, 여기까지 오면 안 되죠. 예, 여기 저항 자체도 엄청 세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저항을 또 만들어 놓은 게 그냥 뭐 만드는 건 아니에요. 그러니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세력들이 비빌 언덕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지만, 예, 요 비빌 언덕을 만드는 건 이제 여기가 뚫리면 좀 위험하죠. 예, 그렇죠. 예, 비빌 언덕을 계속 만드는 이유는 우선은 자, 받아낼 거 받아내고, 그러니까 털어낼 거 털어내고, 간단하게 말씀드려서 그 다음에 받을 거 다시 받아서 이 평균 가격을 만들면 이 자체에서 수급과 수급이 충돌하는 구간에는 충분히 전부 다 그 저항 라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요 저항 라인 때 안쪽에서 놀 때 여기하고 요 선 사이 요 박스권 안에가 상당히 강력하다. 그래서 말씀드린 거고, 여기도 상당히 강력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와서 안 뚫리고 다시 한번 주나 했더니 여지없이 개파락 개파락, 예, 이런 식으로 제 눈에 말씀드리지만 제가 세력에서 물량을 정리한다면 갭으로는 절대 안 떨겨요. 예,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. 왜? 간단하게 세력 입장에서 생각하시면 돼요. 내가 세력인데 100원이라도 더 비싸게 팔아야 되는데 갭을 떨기면서 판다? 예, 이건 아니죠. 예, 실망 매물이 나온다. 실망 매물을 유도한 거죠. 갭으로. 예, 요거는 갭으로 실망 매물 유도시킨 거고. 다시 말씀드리지만 반대로 말씀드릴게요. 갭도 또 메꿔야 돼요. 하나로 메꿀지 두 개로 메꿀지 모르지만 올라가서 메꾸고 올라가서 메꾸고 메꿔야 되겠죠. 예, 그러면 자, 이제 이렇게 이제 어느 정도 힘을 받으면 상승 추세로 전환을 하지 않을까. 근데 내일이 좀 제일 중요할 것 같네요. 내일이 좀 상당히 중요할 것 같고, 내일 한번 보고 판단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것 같아요. 예, 지금 자체로는 흐름은 좋습니다. 나쁘진 않고요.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이제 하방으로 떨길까? 아, 이것도 걱정되긴 하지만 뭐 이제는 안 떨길 것 같아요. 예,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안 떨길 것 같습니다. 이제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 올려서 그 다음에 또 받아내면 받아냈지 더 이상은 이제 떨기진 않을 것 같아요. 네, 그렇게 보면 되고, 오늘 분봉상 뭐 크게 의미는 없지만, 자, 이동평균선 다 모이고 역배열에서 이제 역배열 완전 역배열이 됐고, 그 상태에서 조금 이제 종가 기준으로는 뭐 조금 올렸는데, 예, 그 시가에 팔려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. 또 <laughs> 이렇게 보면, 예, 그럼 내일도 한번 봐야 되겠죠. 예, 지금 상당히 나쁜 흐름은 아닙니다. 제가 지지라인 분봉에 걸었던데 위쪽으로 또 <clears throat> 올라와서 타고 있기 때문에, 자, 월봉 자체도 지금 뭐 그 전월 마지막 종가를 이제 지켜주고 있고, 그다음에 꼬리는 좀 나왔지만, 예, 주봉 자체도 여기서 이렇게. 그럼 요번 주는 이제 요게 21선, 주봉 21선, 그쵸? 상당히 강력하죠. 예. 요거 뚫기도 힘들 것 같고, 예. 요거 안 뚫릴 것 같고, 간단히 말씀드리면 뭐 꼬리는 얼마든 칠 수 있어요. 그러면 <clears throat> 조금 더 올렸다 내려서 윗꼬리 만들면서 이제 도지가 하나 나오면 주봉 상승 반전세로 이제 충분히 돌아설 수 있다 되고, 그래서 제가 바라는 건 많이 오르지 않아도 되니까 상승 반전을 만들 만한 뭐 실마리를 하나 만들어줬으면 그런 바람이 있고, 지금 마찬가지입니다. 여기서 다시 한번 끌어올려서 어느 정도 끌어올린 상태에서 월봉에서 또 도지 상태가 되면 상당히 괜찮겠죠. 그래서 이제 주봉과 월봉을 끌어서 한번 봤을 때 흐름을 한번 읽어보는 겁니다. 21선 강력하고 지금 요거는 약간 먹었지만 지지선 충분히 받치고 있기 때문에, 예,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겠다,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. 예. 근데 또 모르죠. 또 갭으로 떨기면 어쩔 수 없습니다. 예, 갭으로 떨기는 건 제가 뭐 세력의 의도기 때문에 제가 뭐 이렇게 뭐 어떻게 말씀드릴 수 없고, 우선 나올 건 다 나왔네요. 예, 그쵸? 나올 건 다 나왔고, 코인 쪽 이제 겟비트 쪽만 이제 집중적으로 한번 해서 또 갈 수도 있는 거고, 아니면 말씀드린 킹오브 파이터 그 15 따로 나오면 또 갈 수도 있는 거고, 게임기 이슈가 제일 크겠죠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게임기 이슈인데 그게 언제 터뜨릴라나 이제 모르겠네요. 좀 더 보았다가 한번 봐야 되겠죠. 게임기 이슈만 터지면 뭐 제가 이제 말씀드리지만 갭비트도 상당히 크지만 이 게임기를 뚝딱뚝딱 만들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. 그 전부터 빈살만과 뭔 얘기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아마 게임기 자체 얘기가 나왔던 거겠죠. 그래서 뭐 또 지켜보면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, 오늘은 뭐 아우 댓글 보고 정말 감동했거든요. 예, 감사합니다. 아, 시간 나시면 그 요번 주 토요일은 못했지만 다 저번 주 토요일은 못했지만 요번 주 토요일 날 아프리카 방송하니까 뭐 별풍선 이런 거 안 쏘셔도 돼요. 쏘실 분은 쏘시고, 예. 그 놀러 오셔가지고 그 갖고 계신 종목도 분석 많이 해드리고 하니까 놀러 오세요. 그 저 아프리카 방송 그 제 이제 메인 타이틀 보면은 그 아이디 뜨죠? minygar1 그거 뜨니까 한번 들어오셔서, 아니 그거는 이제 제가 이제 블로그에서도 많이 오시고, 근데 뭐 2, 30분밖에 안 오세요. 예, 많이 오셔야 40분. 근데 블로그 하면서 이제 제가 이제 집중적으로 분석해 드리려고 계속 하다 보니까 그게 또 재밌어서 그렇게 해드리는데 실시간으로 또 소통할 수 있고, 그래서 오셔서 보시면 또 이제 그 뭐야 정보도 드리고 하고 하니까. 그리고 지금 제가 약속 공약을 건 게 구독자 수 그때 한번 500분 되면 제가 그 뭐라 그랬지? 예, 그 좋은 종목 하나 추천해 드리겠다고 말씀드렸는데, 예, 지금 15분 남았어요. 예, 그래서 여기 500분이 딱 되면 제가 넘어가면 그날은 무조건 뭐 바쁜 스케줄 있든 뭐 어쨌든 좋은 종목 하나 제대로 된 거 하나 골라서 찾는데 금방 찾아요. 그렇게 시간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. 그래서 이제 막 급등주를 제가 찾아드리는 게 아니라 그 두시면 쭉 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두시면 괜찮은 수익을 낼 수 있는, 상당히 만족할 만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또 찾아서 하나 올려드릴 거니까, 예, 그렇게 한번 때 되면은 좀 오셔서 또 그것도 한번 보시고, 예, 매수하시려면 저 이제 돈이 없어서 그건 사지 못합니다. 예. 이제 <laughs> 좋은 종목 있으면 하나 또 500명 구독자 수 500명 그 뭐랄까 기념, 예, 그래서 추천 종목으로 하나 올릴 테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고요. 예. 뭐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한솔제지가 좀 반응이 좋았어요. 이번에 어저께 오늘인가? 예, 오늘이죠. 오늘 한솔제지가 좀 괜찮게 가고 있습니다. 예. 제가 말씀드리지만, 예, 바닥 자체를 만들고 그 다음에 흐름상 쭉 우상향 눌림목으로 쭉 이제 간 거죠. 그 상태에서 이 짜자짜자 좀 재미없긴 했죠. 예, 제가 추천해드렸을 때가 여기일 것 같아요. 추천 가격이 때 여기서 이제 사시라고 말씀드렸고, 지금 쭉 와서 13,000원에서 지금 15,300원대까지 왔는데, 이것도 괜찮은데 아직도 저는 2배 이상 갈 수 있다고, 지금 현 가격에서 3만원대 언더로 28,000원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지 않나. 근데 1차 고비가 16,500원대. 예, 조정을 충분히 더 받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쭉 이것도 갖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이제 메리츠 화재도 이제 조정이 거의 끝난 것 같고, 예, 이것도 마지막 선 잡아드렸고, 이렇게 올라와서 조정이 거의 끝난 것 같아요. 이것도 이제 들어가시면 또 괜찮은 수익 나실 수 있을 것 같고, 크리스탈 신소재도 지금 우상향으로 쭉 가고 있습니다. 천천히 쭉 뻗어가는 거. 예. 그리고 네오팜, 네오팜도 지금 살짝 조정 들어갔긴 했는데 요 라인 안에 버텨주고 요 라인에서 버텨주면 또 갈 것 같고요. 예. 요런 식으로 가는 게 진짜로 가는 거예요. 신경 안 써도 되고 쭉 갈 수 있는 거. 예. 에코퍼레이션도 여기 조정 거의 다 받은 거 같네요. 이거 뭐 라인 안 타고 가는 거니까. 그 다음에 한국주철관 봐야 되는데 SNK 이제 할 말이 없었어요, 내가 지금. 예. 한국주철관 쭉 잘 가고 있습니다. 예. 지금 뭐 개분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, 살짝 뚫었네. 그러면 다시 한번 라인을 잡아드리면 이 정도 잡아. 예, 그러면 바로 쏘던지 아니면 여기 요 라인에서 다시 한번 이제 올라오든지 하겠죠. 여기서 이제 상당히 물량 많이 잡아먹으세요. 예, 그쵸? 한국주철관도 지금 여기쯤에서 잡아드렸죠. 예, 여기쯤에서 잡아드린 거예요. 그래서 뭐 금액대는 요 정도 잡아드렸고 지금 상당히 많이 갔다. 얘 만원이 되게 되면 또 이제 상당히 보기 좋겠죠. 예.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세 번째 하고 그 두 번째, 세 번째 지금 첫 번째도 이제 조금 조금 가고 있고 두 번째, 세 번째도 가고 있네요. 좀 늦긴 늦었네요. 예, 지금 가는 것 자체가. 또 이렇게 나오지. 뭐 그냥 얘네도 두셔도 쭉 갈 것 같습니다. 예, 또 바닥도 좋고, 예, 가고 있죠. 쭉 잘 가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추천주 위주로 또 봐드리는 거니까. 뭐지? 그쵸, 쌌네요. 예. 요 라인만 잘 지켜주면 제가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, 이게 어떤 분이 올려달라고 해서 올려드린 것 같은데, 예. 지금 뭐 선 아예 이탈 안 하고 요 라인 혹은 요 라인까지만 보셔라. 근데 여기서 여기 아예 이탈도 안 하고 쭉 갔다가 지금 어휴, 윗꼬리가 좀 길긴 했는데 그래도 뭐 엄청나게 갔네요. 예, 이거 좀 보시면 이것도 잘 갔고 해요. 이렇게 좀 제가 잘 보긴 합니다. 뭐 솔직히. 이것도 이제 우상향으로 쭉 갔네. 얘가 이제 마지막으로 잡아드린 라인 자체에서 뚫린 게 거의 없어요. 예, 그래서 이 상태로 쭉 간다. 예. 그래서 TNS 이것도 이제 강 추천해드렸던 거고. K 코스메틱.
CTK. 예, 이것도 눌림목 싹 주고 있죠. 얘는 근데 야, 이거 금을 밟고 계속 가네요. 예, 제가 잘못 잡은 건가? 예, 지금 이 상태 보면 되고, 예, 어유 주봉도 어유 눌림목 괜찮아요. 월봉도 이거 가격이 좀 크게 갈 수 있어요. 예, 됐습니다. 예. 근데 이게 지금 예, 최소한 20% 정도는 더 봐도 될 것 같아요. 예. 됐고, 하여튼 뭐 집어드린 건 다 잘 가고 있습니다. 예. 이것도 뭐 분석 의뢰했는데 요 라인 지켜주면 되라. 예, 뒀습니다. 상당히 괜찮게 가셨죠. 예, 이것도 MPC도, 예, MPC도 보자. 예, MPC 아직 훨씬 갈 수 있어요. 지금 조정 받는다고 신경 쓰지 마세요. 예, 훨씬 더 많이 갈 수 있습니다. 예. LTC 이것도 좀 관망하자는데 좀 간 것 같네요. 예. 한신기계. 예, 어우 잘 가고 있어요. 예, 신경 썼어요. 지금 라인 잡아놓은 데서 또 잘 가고 있습니다. 예, 이것도. 예. 하여튼 뭐 여러 가지 뭐 봐드렸는데 뭐 대부분 다 추천해드린 종목들은 잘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통 이렇게 조정받던 것들은 이제 한신기계가 선행 차트라고 보시면 되겠죠. 쭉 갔다가 이제 좀 갈 수 있다 충분히. 예, 유통 물량도 상당히 적었고 해서 좋았습니다. 예. 어쨌든 한번 쭉 한번 살펴보긴 했는데 뭐 나쁜 건 하나도 없네요. 예, 대충 봤을 때 또 뭐 있었지? 하여튼 뭐 이 정도로 봐드리고 오늘은 이제 방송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어쨌든 구독자 500분 되시면 제가 또 이제 일 끝나고 와서 한 번 더 올려드리고, 예, 그렇게 좋은 종목 하나 찾아서 올려드릴게요. 뭐 그것도 이제 쓱 들어가 놓으시고 좀 기다리시면 수익률 전혀 나쁘지 않으실 거예요. 어디 뭐 이제 제가 딱 안 하는 종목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정치 테마주, 그쵸? 윤석열 관련주 눈에 뻔히 보이고 차트 좋아도 안 갑니다. 예, 그런 거 엮여 있으면 저는 손도 안 대요. 그리고 제약바이오는 지금 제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 해드려요. 제약바이오주는 이제 정상적인 것들은 해드려도 상관은 없는데 제약바이오주는 다 정상적인 게 하나도 없어요. 예, 뭐 100개 중에 한 5개 빼고는 다 이제 말도 안 되는 것들이에요. 예, 걔네가 그렇게 어떻게 뭐 이제 맨날 유증하고 살아남고, 그다음에 뭐 그 저 뭐야 개발하다 돈 딸리면 그대로 넘겨서 로열티 받고 그렇게만 해도 상관은 없는데 지금 아마 독보적으로 갈 수 있는 제약바이오가 터지는 게 없으면 뭐 굳이 제가 이제 권해드리지는 않습니다. 예, 그래서 우선은 그렇게만 보시면 되고, 그래서 제가 추천해드린 건 일반적인 종목에서 저평가되어 있는 것만 찾아서 해드리니까 안전하긴 되게 안전할 거예요. 뭐 가는 거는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지만, 그래서 이번에도 좀 굵직하고 좀 튼튼하고 좋은 회사로 저평가로 한번 좀 골라봐 드릴 테니까, 예, 구독자 수 500분 되시면 강력 추천해갖고 이렇게 올려드릴게요. 그러면 그것도 한번 매수해 보시면 나쁘진 않을 거예요. 어쨌든 오늘 방송은 종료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